반갑습니다. 낚시가람 한끼. 뭉이에, 예.
하셔야 돼요.
아, 이렇게 걸리는구나. 아따, 대구 씨알 좋다. 대구 낚시 끝나고, 자, 오후반 열기 외줄 타기. 열기 외줄을 제가 또 한번 해보네요. 오늘 한 낚시들 다 생소하죠. 대구 낚시도 한 번도 안 해봤고, 열기 외줄도 지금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늘 그 모든 걸 다 해보는 것 같습니다. 열기 낚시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열기 낚시 처음 해보는데 어초바늘 하야부사, 하야부사라는 어초바늘, 이게 좀 잘 탄다 그러네요. 네, 여기에 뽕돌을 물려서 지렁이는 뭐 끼워도 되고 안 끼워도 되고 그렇다고 하는데, 자, 일단 잘 모르니까 처음에는 지렁이 한번 끼워서 해볼게요. 일단 채비부터 하고, 자, 열기 낚시 처음인데 지렁이를 안 꽂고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해볼게요. 어피바늘 그대로, 봉돌은 뺏고 기존에 쓰던 채비 그대로 해서 낚시를 시작합니다. 어, 내려가면서 바로, 자, 저는 이십칠 미터 수심 맞춰놓고 바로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바닥인가? <laughs> 바닥이었네. 자, 그럼 다시 이십오 미터. 자, 이십오 미터의 수심 맞춰놨습니다. 자, 열기들은 한두 마리 입질이 온다고 해서 바로 들면 안 되고 최대한 많이 집어를 해서 여러 마리를 한꺼번에 올리는 그런 낚시라고 하네요. 자, 수심을 다시 이십칠 미터. 고패질을 한번 해볼까? 기존에 있는 봉돌이 지금 백 호밖에 없어서 지금 백 호 봉돌을 쓰고 있는데, 어, 상황에 따라 더 낮은 호수의 봉돌을 사용하셔도 되고, 무게가 뭐 많이 나간다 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루파 형님, 몇 메다입니까?
아까 이십칠, 삼십이 바닥이래요.
이십칠, 팔? 아, 이십팔. 자, 삼십 미터가 바닥이랍니다.
씨알이 작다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예뻐라.
자, 삼십이 미터. 어? 터졌는데? <laughs> 왜 터졌지? 자, 도래가 뽕돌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터져버렸습니다. 뽕돌만 다시 채비를 해야 되겠네요. 네, 삼십이 미터 권에서 입질.
몇 미터?
삼십이 미터.
옆에 물었을 때 따라가야 돼.
오, 좋다, 좋다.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대박 올라가요.
아, 삼 피, 삼 피, 일 다 삼 피.
어, 뭐 볼락이랑 거의 똑같이 생겼네요. 눈알 크고 무늬 들어가고, 어, 거의 뭐 볼락 같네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미터 정도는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뭔가 편하기는 한데 어색하네요. 가만히 있으려니 뭔가 어색하네요. 자, 열기 낚시가 수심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네요. 특정 수심에서 이 채비를 내려줘야 되는데 조금씩 그 각각 장비들마다 그 메다수가 틀리다 보니 그 특정 수심 맞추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.
팔 미터.
이십팔 미터요? 자, 저도 이십팔 점 오 미터. 우리 옆에 사장님이 이십팔 미터라고 하시니까 저도 이십팔 점 오 미터로 한번 맞춰서, 한치와 열기는, 어, 이게 똑같은 것 같아요. 수심을 딱 측정을 해서 그 맞는 수심에 옆에 사람 무조건 따라야 돼요. 잡는 사람. 잡는 사람 따라하지 못하면은 그날 꽝칩니다.
우선 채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맨 밑에 바늘 두 군데에다가 지렁이, 자, 지렁이를 꼽아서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 이거 한 번도 해보지 않아서 궁금하네요. 이게 입질이 반응이 과연 얼마나 좋을지. 네, 입질 들어왔습니다. 이십구 미터!
이십육 미터입니다.
이십구 미터! 아, 이거 처음 하다 보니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그거 잘 모르겠네요. 두세 마리 정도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끄집어 올려봅시다. 에이, 한 마리 붙어 있네. 역시 생미끼였네. 아, 생미끼에 바로 반응 오네. 근데 왜 하나밖에 없을까? 음, 생미끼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
팔 미터.
야, 이십팔 미터.
이십팔 미터.
예, 이십팔. 어, 도도도도도. 오, 난리가 났어. 오, 이십팔, 이십팔. 예, 이십팔. <laughs> 아, 좋다, 좋다. 어, 좋다, 좋다. 오구야. 아, 좋다, 좋다. 아, 세 마리, 세 마리.
야, 열기 씨알 좋다. 와.
야, 좋다, 좋다. 어, 이거 씨알 좋다.
원래 저런 게 올라와요.
아, 이게 열기구나. 아, 이게 열기였어.
와, 씨알 좋다.
사장님, 앞에 사장님, 박스 좀 잘라서
물 많아붙다, 야.
야, 이게 열기랍니다. 와, 사이즈. 오.
사이즈 엄청 좋네요. 자, 역시 생미끼에 장사 없습니다. 생미끼 최고. 이제 슬슬 열기 낚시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어, 대부분 다 지금 정리를 다 하시고 저 혼자 마지막까지 던지고 있습니다. 저도 이번 타임을 끝으로, 어, 열기 낚시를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열기 낚시 마지막을 장식을 못했네요. 마지막 장식을 하지 못했지만 야간 낚시가 남았습니다. 어, 사 인 독배로 진행을 해서 이렇게 가능했던 것 같고, 우리 고봉님 그리고 루파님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언제 한번 또 이런 낚시를 해보겠습니까? 오늘 낚시 진짜 원 없이 지대로 마음껏 하고 가는 것 같아요. 자, 잠시 후 야간 낚시에서 뵙겠습니다. 열기 낚시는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또 반갑습니다. 낚시가람입니다. 자, 야간 낚시가 남았다고 했었죠. 마지막 게임, 라이트 게임. 그나마 할 수 있는 게임이죠. 열기나 대구 낚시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채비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포항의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채비를 끝마쳤고요. 채비는 자, 유동식 지그헤드 칠 그램에 브리덴 바치웜, 제가 즐겨 쓰는 웜이죠. 장비는 로드 칠십 엘티, 릴은 시마노의 이천 번 칠 그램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보통 수심이 칠 미터에서 한 이십 미터까지 나온다네요. 자, 일단 여기 불필요한 장비들부터 먼저 치우고 시작을 할게요. 도저히 안 되겠네요. 자, 불필요한 장애물을 다 옆으로 치우고 다시 세팅해서 그렇게 낚시를 시작합니다. 어? 세상에. 아하. 아, 이거 큰일입니다. 이런 거는 고봉이 형 닮아가면 안 되는데 이게 왜 부러졌지 갑자기? 충격을 받았나? 이해할 수가 없네요. 어, 새벽 여섯 시부터 지금 시간이 이십 시 십팔 분 기나긴 대장정을 끝냈습니다. 열네 시간 낚시를 했고요. 오전, 오후, 야간 이렇게 세 타임으로 나눠서 오전에 대구, 오후에 열기, 야간에 볼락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바다가 언제나 그렇듯 잘 내어주다가 마지막에 한 방 빡 했군요. 어쩐지 오늘 뭔가 잘 풀린다고 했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처음 해본 낚시였는데 오전, 오후 상당히 제 나름대로는 조과가 좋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간에 이 세 종목 중에 제일 자신 있었던 볼락 낚시가 이야, 이런 식으로 한 방에 훅 가버리네. <laughs> 슬픈 마음은 어쩔 수 없지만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